신영증권입니다. 뉴욕 증시가 보합 혼조세로 마감됐습니다. 다우지수와 나스닥 지수는 각각 0.02%, 0.1% 오른 강보합으로 S&P 500 지수는 0.01% 내린 약보합으로 거래를 마치면서 사실상 제자리 걸음을 했습니다. S&P 500 지수는 장중 사상 처음으로 7,000선을 넘었는데요. 이는 6,000선을 돌파한 이후 약 1년 2개월 만입니다. 이날 연준은 예상대로 올해 첫 연방공개시장위원회에서 기준금리를 동결했는데요. 지난해 세 차례 이어졌던 금리 인하 이후 숨고르기에 들어간 것으로 보입니다. 종목별로 살펴보면 하드디스크 제조업체인 시게이트가 예상을 웃도는 실적을 발표하면서 19% 이상 급등했고요. 인텔도 11% 올랐습니다. 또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도 6.1% 상승했습니다. 한편 장 마감 후 실적을 내놓은 테슬라는 시장의 전망치를 소폭 웃돈 실적을 발표하면서 시간외 거래에서 3% 가까이 상승하고 있습니다. 한국과 미국, 대만 등에서 반도체주들의 강세가 두드러지게 나타나고 있습니다. 기업들이 잇따라 시장의 기대를 뛰어넘는 실적을 내놓고 있어서 반도체주가 이끄는 강세 기조가 이어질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. 지금까지 신영증권이었습니다.